삼재라도 잘 넘어가시고, 그리고 약간 움츠러 있다 생각을 하시다 보면 이 기운이 그 다음 해에 더 크게 다가올 수가 있어요. 근데 삼재, 올해 삼재라도 나쁜 삼재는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잘 넘어가는 삼재, 괜찮은 삼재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포천 백호암의 수정보살입니다.
자, 오늘 저희도 2004년 갑진년 하반기에 우리 원숭이띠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.
네. 네.
우리 원숭이띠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우리 원숭이띠 분들, 이분들 성향이라든지 성격 특징 한번 또 알아보고 가겠습니다.
원숭이띠 분들은 일단은 이제 크게 이게 상황을 잘 이렇게 받아들이세요.
음, 음, 음,
마음은 조급해. 조바심도 있어. 그런데 자존심이 세다 보니까 그것들을 내색을 잘 안 하죠.
음,
속에서는 부글부글 할 수도 있어요.
음,
예, 네, 이제 성향이 그렇다 보니까.
음,
그런데 이분들은 성격적으로도 그렇고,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원숭이띠 분들이 재주들이 많아요.
음, 그쵸.
예, 재주들도 많고 머리들이 참 이게 좋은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.
음,
그렇기 때문에 자존심도 세요.
음,
그래서 이게 판단을 참 잘 하시면 좋아요.
음,
예, 이게 주판을 두드리게 나오죠. 이건 옛날 표현이지만 이게 계산을 했을 때 나한테 이득이냐 아니면 손해냐 이런 것들을 잘 판단을 하세요.
음, 음,
예, 이득인 것 같다.
음,
그러면 지금 당장 내가 손해라 한다 하더라도 끌고 가는 거죠.
음,
근데 만약에 이분을 같이 이제 누군가를 어떤 일이라든가 이런 거 추진할 때 내가 손해를 보는 거를 시 눈에 빤히 보이는데 끝까지 손해를 안고서도 간다. 이거는 아니라는 얘기예요. 이거 판단을 빨리빨리 해주시면 성공할 수 있어요.
음.
예.
아, 좀 그럼 그런 판단이 좀 느려지는 경우도 좀 많이 있다는, 좀 정이 좀 많으신가 이분들이?
있죠. 정이 많아요.
아,
그러니까는 겉으로는 쌀쌀맞아 보여.
음,
되게 쌀쌀맞고 또 냉정해 보이는데 이분 속이 참 따뜻해요.
음,
이게 정의파도 많아. 예, 정의파도 많기 때문에 남들, 그러니까는 안 입고 온 꼴을 못 보는 거죠.
음. 아, 어떤 건지 알겠네요.
예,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만 좀 살짝 조금 부드럽게만 무마만 시켜주고 간다고 하면 이분들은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운때들은 가지고 계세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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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성향은 그래요. 근데 개별적으로 딱딱딱딱 점사 보면 또 틀릴 수는 있긴 하겠지만 성향은 그래요.
네. 아, 그러면 우리 원숭이띠 분들 반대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분들을 좀 가장 힘들게 하는 그 원인은 좀 대략 어떤 게 좀 가장 큰가요?
네. 센 자존심?
아,
예. 굽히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어떤 성격 같은?
음,
네. 이게 근데 또 보면은 이 자존심까지 굽히면서까지 비굴하게 이분한테 또 안, 이런 분들한테 또 안 어울리죠. 예.
음,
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여태껏 응애하고 태어나면서부터 그냥 본인만의 가지고 있는 그 특징들이 있잖아요.
음, 네,
그거를 내가 내 상대방을 위해서 아니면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나를 희생해야지, 이거는 솔직히 조금 어려워요.
음,
어렵지만 왜냐면은 이분들은 이제 굉장히 강한 성격을 가지고 계신다고 했잖아요.
네네.
예, 성격도 이제 뭐 강하다기보단 전반적으로 대체적으로 보면 원숭이띠 분들이 이제 이게 좀 세요.
음. 음.
센 분들이 많아요. 기가 좀 세단 말이에요.
음. 음.
근데 이 기를 누를 수는 없어요. 태어날 때부터 그런 기운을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.
음.
예, 누를 수는 없지만 이 분들이 그 기운을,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는 이 기운을 잘 활용을 한다고 하면은 사람들도 많이 붙어요.
음. 아.
좋은 사람들도 붙고. 그러니까 너무 대꽃같이 자기 자신만 앞세우지만 않는다면 주변에 좋은 친분들은 다 유지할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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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게 올해 삼재잖아요. 나가는 삼재잖아요.
네. 네.
삼재 때문에 힘들다 힘들다 하신다 하더라도 이분들한테는 그 삼재가 힘든 삼재는 아니에요.
어,
어떻게든 그 고비 고비 장애물을 뛰어넘어갈 수 있는 삼재고, 그리고 이분들 기운은 강한 기운을 가지고 태어나셨기 때문에 어떻게든 잘 넘어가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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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는 운이 나쁜 운들은 없어요.
음. 네. 어.
나 운은 본인이 만든다, 본인이 만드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져 있을 때 그 상황을 슬기롭게 잘 대처하냐 못하느냐야 그 차이인 것 뿐이지 운기 자체는 이분들이 나쁘지는 않다는 얘기예요.
음. 아.
내 사주팔자 왜 이렇게 힘들어요? 근데 힘든 분들도 계시긴 해요. 이게 이제 통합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라 개별 상담은 또 별도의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힘들다 힘들다 한다 하더라도 힘들어도 이분들은 어떻게든 그 힘든 결과를 이분들은 뛰어넘어가요.
음. 그쵸. 음. 음. 음.
그럴 만한 그 기운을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.
음.
이 힘들지 않게 남들은 그냥 편하게도 사는데 이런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 계실 거란 말이에요.
그쵸.
근데 그거는 그분 생각, 그분들도 안에까지 들어가가 보지 않았기 때문에 알 수는 없지만 이 원숭이띠 분들은 자체적으로 힘을 가지고 있어요.
음. 음.
자체적으로 좋은 운기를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.
어.
그 띠 자체가 괜찮은 띠예요.
음.
뭐 띠로만 말씀드리니까.
음.
그러니까 힘들다 하더라도 그 힘을 낼 수 있는 스스로 용기만 잃지 않으신다고 하면 충분히 이분들은 성공할 수 있고 앞으로 나아가는 운기도 활짝 펼쳐져 있어요.
음. 음. 음.
올해 잘 넘어가고 계시는 거예요.
음.
삼재라도 잘 넘어가시고, 그리고 약간 움츠러 있다 생각을 하시다 보면 이 기운이 그 다음 해에 더 크게 다가올 수가 있어요.
음.
근데 삼재, 올해 삼재라도 나쁜 삼재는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예, 잘 넘어가는 삼재, 괜찮은 삼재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.
어.
예.
그럼 이분들은 삼재가 나가면서 좀 운기 자체가 그래도 더 좋은 쪽으로, 아, 그럼 오히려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운기가 좋아지겠네요.
좋은 쪽으로 흘러가죠. 예. 그렇죠. 이분들한테도 좋은 소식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있어요.
아, 어.
하반기 운기에. 괜찮은, 뭐, 초창기에 뭐 좀 안 됐다가도 갑자기 이제 상대방이 마음을 바꿔서 이제 뭔가 새롭게 계약이 이루어진다거나 아니면 이제 직장 생활에서도 내가 이제 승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계기가 된다거나 이런 좋은 기회들이 생기는 거예요.
음. 음. 음.
사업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경기가 어려운 건 맞아요. 어려운 건 많지만 그 경기에 따라서 이분들이 더 똑같이 힘드냐? 그렇지는 않아요.
음. 음.
이분들 운기는 올해 경기가 안 좋아도 이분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본인 기본은 어느 정도는 이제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.
음. 음.
나쁘다 나쁘다 이게 생각을 자꾸 나쁘다 나쁘다 가지면 정말 내가 깔아앉는단 말이에요.
음.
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분들은 그냥 용기, 잘 될 거다라는 그 용기만 있다면 이분들 성공한다니까요.
네. 음. 아.
예, 괜찮은 기운이에요. 그런 띠를 가지고 태어나셨어요.
음. 아, 오케이.
예.
어쨌든 자신감을 가지고 나아가는 게 올해 하반기에는 또 가장 더 중요할 것이다.
그렇죠.
이렇게 볼 수 있는 거네요.
그렇죠. 그렇죠.
좋습니다.
이게 의기소침해지만 하시지만 않으면 돼요.
오케이.
예, 저는 그렇게 보여져요.
그럼 마지막으로 원숭이띠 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또 인사 부탁드릴게요.
네. 우리 원숭이띠 분들이 이제 재주가 많다 보니까 이것저것 많이 손대다가 실패 보시는 경우도 좀 많을 거예요.
음. 음. 음.
예, 근데 한 가지 우물만 딱 판다 그러면 거기서 예, 솟아나는 그런 게 물줄기는 되게 클 것이다.
음.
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
음. 음.
근데 정확한 거는 이제 사주 구성을 좀 봐야 되겠지만 일단 예, 대체적으로 그런 좋은 운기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
그쵸. 음. 알겠습니다, 선생님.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